집은 시세로 보여요. KB 부동산 시세. 아파트 같은 경우는 사실 시세들이 좀 있는데 시골에 있는 뭐 집이라든가 이런 건 시세가 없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제한을 먼저 합니다. 공시지가의 뭐 130%, 150%, 200% 반영해라 이렇게. 땅도 국토교통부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일단은 평가를 하고, 차 같은 경우도 SK엔카나 키로수나 차 상태에 대비해서 얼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주장을 하고, 그 다음에 예금 적금, 잔고증명서 이런 것들로 남아있는 실제 예금 적금 들어있는 돈, 요게 청산가치로 반영이 되는 거고요. 보험, 환급금이 쌓여있는 보험이 있고 그 다음에 바로바로 소멸되는 보험들이 있어요. 실손보험 같은 경우는 환급금이 안 쌓여 있겠죠. 그런 건 빵인 거고, 종신보험이나 뭐 저축성 보험 같은 경우들은 환급금이 많이 쌓여있는 경우들이 가끔 있어요. 청약통장 같은 경우는 청약담보대출을 하셨으면 빚을 안 갚으면 날라간다. 청약통장을 웬만하면 지키세요. 그 다음에 보증금. 보증금도 대표적인 큰 재산이에요. 청산가치에 들어가는 건데 상담하시기 전에 꼭 대리인한테 알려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.